안녕하세요. 13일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가로로 빼는 67 빼기 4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1의 자릿수만큼 먼저 빼보고 10의 자릿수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7에서 4만큼 빼면 친구들 얼마일까요? 네, 3이 되겠죠? 그래서 3이라는 친구는 우리 1의 자리 숫자에다가 예쁘게 적어주고요. 10의 자리 숫자는 얼마죠? 6이에요. 6이라는 수는 짠! 하고 어떻게? 그대로 우리가 한번 써볼 거예요. 그래서 67에서 4를 빼면 63이라고 우리가 쓸 수 있겠습니다. 자, 옆에 한 문제만 더 볼게요. 우리 36에서 2를 뺄 건데요. 1의 자리 수만큼 먼저 뺍니다. 그래서 6에서 2만큼을 먼저 빼서 6 빼기 2는 얼마지요? 네, 4입니다. 우리 4라는 숫자는 1의 자리 숫자에다가 예쁘게 적어주고요. 우리 10의 자리 숫자 누가 있어요? 3이요. 3은 어떻게? 그대로 그 자리에 써줍니다. 10의 자리 숫자는 10의 자리에 꼭 써주도록 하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뺄셈 할 때 1의 자리 수끼리 먼저 빼주고 10의 자리 수를 그대로 적어주는 것 꼭 기억하고 뺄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좀 더 연습해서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